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통계박사 코통박입니다. 자, 이번에는, 어, 이번에도 역시 엔에프티 계열인데 플로우라는 코인 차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하, 사실 플로우가 정말 악명 높은 <laughs> 차트죠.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, 아, 이게 칠천 원부터 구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얼마죠? 천사백 원. 아, 진짜 악질인 차트인데 이걸 제가 또 가져온 이유가 있겠죠. 네. 에, 사실 원화 차트로 보면 이런데, 음, 뭐 한 바이낸스 차트로 가볼까요? 아, 바이낸스도 <laughs> 똑같네요. 이게 옆에 보시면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 대부분 업비트, 빗썸, 사실 이 트레이딩 뷰로 보는 방법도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, 어, 보통 원화 차트로 볼 때는 음, 거래량이 가장 높은, 볼륨이 높은 바이낸스 차트로 보는 게 맞고, 음, 좀 더 차트의 역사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게이트아이오에서 최초 시작을 하기 때문에, 음, 게이트아이오도 보는 게 좋긴 하죠. 시작 역사를 보려면. 하지만 결국에는 바이낸스 차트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하고, 어, 근데 이제 또 이 달러, 이 테더와 원화 사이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편의상, 네, 원화 차트로 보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어쨌든 이 업, 이 플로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업비트의 거래량이 꽤 있기 때문에, 이 차지하는 부분이 꽤 있기 때문에 저는 업비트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 정말, 아, 답이 없어 보이는 차트인데 이게, 아, 모르겠어요. 불장이 온다면 얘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엔. 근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한 이, 삼 년 더. 그래서 제가 이거는 장담은 할 수 없지만 만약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신규 유입도 뭐 나쁘진 않지만 이걸 홀딩하시는 분이 아직 계시다면, 그러니까 정말 거대한 컵을 만들고 핸들을 만드는, 그러니까 이런 느낌? 그러니까 사람들이 cup and handle을 이걸로 알고 있는데 컵을 만들고 핸들은 정말 작아요. 이 한 마이너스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 빠지고 가는 이게 cup and handle이에요, 정석은. 그래서 얘가 만약에 진짜 이게 거의 한 이, 삼 년의 컵이라면, 예, 고점에서 살짝 못 미치고 여기서 조정 주고 아마 다이렉트로 이런 식으로 올리는 대형 cup and handle일 텐데, 이게 아, 이게 갈지는 글쎄요. 저도 모르고 이거를 예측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, 기대는 해볼 수 있지만 어, 희망을 걸어버리는 순간 시장은 저희 돈을 뺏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하늘에 맡기는 게 맞아요. 초반에서 적당히 이 일 차, 이 차 타겟에서 어, 적당히 물량 던지고 나머지를 홀딩을 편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제가 보는 view는 이렇게 되는 걸 희망하고 있고요. 음, 본격적으로 좀 단기적으로 볼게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땐 플로우도 차트가 여기서만 봤을 땐 똑같아요. 어? 뭐야 이거 여기서만 본 차트인데 어? 칠리즈? 이더리움 클래식? 네, 다 비슷해요. 하락 매집의 전형적인 패턴인데 이것도 하락의 각도가 이렇게 가파랐다가 점점 완만해지면서 주봉상 이평선을 기울이고 있죠. 하지만 이평의 이 이격이나 각도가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어, 이게 조금 더 횡보는 해야 돼요. 횡보는 해야 되지만 얘 같은 경우도 칠리즈랑 비슷하게 박스권을 보자면 당연히 뭐 작은 박스권은 이게 될 거고, 근데 좀 더 크게 보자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박스를 본다면, 박스를 이렇게 보면 이 밑에는 사실상 이탈을 의도적으로 이탈을 시키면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, 박스권을 이렇게 봤을 때 이 박스권 밑으로 주봉상 마감했을 때 사람들이 많이 손절을 했을, 했거나 물량을 털어냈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정말 악질이죠. 전형적인 얘를 지지선으로 만들어 놨지만 주봉상 뚫어서 바닥을 더 지하실을 보게 만들어 놓고 기가 막히게 말아 올리고, 근데 여기서도 이게 참 얘네들이 세력이 차트를 재밌게 그리는 게 한번 급각 빼고 완만하게 돌렸죠. 이렇게 사람들이 이래요. 여기도 급각으로 뺐다가 차트를 횡보하면서 완만하게 돌리고, 이런 그림이 보이면, 그러니까 즉 하락에, 제가 눈을 강조하지만 하락의 각도가 완만해지면 그때부터 차트를 유심히 보고 분할로 진입할 구간, 어, 구간을 체크해 놓는 게 좋다. 뭐 불나방처럼 가는 게 아니라 각도가 완만해져야 돼요. 이게 최소 주봉상, 주봉상 급락이 있고, 그러니까 이 보시면 각도가 이렇게 빠졌다가 지금 조금 더 누웠죠. 좀 더 누웠죠. 그러니까 한번 슈팅이 나오죠. 하지만 다시 눕죠. 이런 식으로 각도가 완만해지고, 그럼 얘도 똑같이 한 번 더 눌릴 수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눌려서 박스권 하단 뭐 주봉 이십이 평, 육십이 평 이런 데 맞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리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플로우 차트는 진짜 대박 아니면 쪽박인데, 어, 지금부터 분할로 들어갔다고 했을 때 아마 저는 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여요. 예, 차트 자체가 너무나, 어, 급락이 심했었기 때문에 이 급락을 좀 시키려면 조금 더 횡보를 이렇게 바닥을 한 번 더 찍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얘는 칠리즈랑 좀 다르게. 그래서 옆으로 좀 더 횡보하면서 주봉상 역배 정배, 그러니까 오이평이 한번 웅덩이를 파고 육십이 평은 그대로 가고 이십이 평이 천천히 올라오면서 오이평, 이십이 평, 육십이 평이 정배가 되려면 주봉상으로죠. 주봉상 이 평이 오이평이 이렇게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파야 돼요. 이 평이. 그러려면 캔들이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털면서 횡보를 해야겠죠. 그래서 아마 이건 이천, 이천 제가 생각하는 플로우는 어, 당연히 아무도 몰라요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한 삼, 사월은 돼야 하지 않나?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장기적으로 얘를 이, 삼 년 홀딩할 거면 지금부터 분할로 들어가도 나쁘지 않죠. 뭐 슈팅 시기를 예측하는 것도 네, 쉽지는 않기 때문에. 어쨌든 그래서 이 첫 번째 이천사백 원 매물대를 만약에 터치를 하면 어, 얘가 음, 지금 당장 더 안 눌리고 터치하고 눌리거나, 첫 번째 터치하고 눌리거나 아니면 여기서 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터치하면 음, 한 사천 원대까지는 그냥 갈 것 같아요. 박스 상단 지금까지 계속 반복하고 있죠. 박스 상단을 갈 거고, 얘가 뭐 눌렸다 가든 어떻게 되든 상단 터치하면 이때 물량 절반 덜고 이 매물대 상단, 이 고점 부근 혹은 고점보다 조금 더 위에 이 매물대에서 지지하는 거 횡보를 좀 할 텐데, 이때 지지하는 거 보고 물량 좀 다시 추가 매입해서 올렸을 때 음, 저는 이번 불장에 최소 만 원, 네. 이번 불장에 아, 최소 만 원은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플로우 같은 경우 하, 정말 먹으면 대박이고 아니면 상폐인 느낌이라 이 플로우 차트는 정말 소액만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제가 봤을 때는 플로우도 불장이 온다면 정말 힘을 많이 낼 차트로 보입니다. 그래서 플로우 차트도 이번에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